사건 번호는 2021 타경 4702번입니다. 천안지원이고요. 2022년 4월 25일이 매각기일이 되겠습니다. 천안시 서북구 두정동 1464번지 아크로텔 천안두정 7층 A725가 되겠습니다. 물건 종류는 오피스텔이고요. 건물 전용 면적은 6.8평, 감정가격은 1억, 최저 매각금액은 예유찰되어서 4,900만원이 되겠습니다. 본건은 충남 천안시 서북구 성정동 소재 성정공원 북동쪽 인근에 위치하며 주위는 상업시설 및 공동주택 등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방향은 거실 기준 동향이 되겠습니다. 2015년도에 준공이 되었고 총 838세대 2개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학구는 신대초등학교, 오피스텔 그리고 도시형 생활주택이 혼재되어 있습니다. 먼저 구조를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거실, 침실, 그리고 주방과 식당이 하나로 되어 있는 오픈형 원룸입니다. 그리고 화장실 하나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건 두정역까지는 도보 854m 약 14분 정도가 소요가 되겠습니다. 먼저 매매 현황이 되겠습니다. 2021년도 2월달 3층입니다. 1억 1천에 매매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1년도 2월입니다. 9층이 5천, 그리고 역시 2월입니다. 9층이 5,100에 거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021년도 10월달, 이건 타입이 좀 틀리긴 한데 역시 22평방미터 타입입니다. 22.51인데 11층입니다. 7천. 그리고 2021년도 11월달 22.52평방미터입니다. 11층입니다. 7,500에 거래가 되었고요. 그리고 가장 최근인 2022년도 2월달 12층입니다. 7천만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매각단지 타입별 매매 현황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아파트로 기재된 건 도시형 생활주택이 되겠습니다. 오피스텔하고 도시형 생활주택하고 차이는, 오피스텔은 일단 기본적으로 업무용입니다. 물론 8, 5평방미터 이하가 난방이 가능하고 주거용으로 쓸 수 있는 건 사실이지만 일단 업무용이기 때문에 4.6% 취득세만 납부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도시형 생활주택은 역시 원룸형과 1.5룸형 그리고 단지형 다세대, 단지형 연립으로 구성이 되는데, 도시형 생활주택은 아파트에 비해서 주차 면적이 상당히 혜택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도시형 생활주택으로 건축을 하게 됩니다. 원룸형의 경우에 0.6대 그리고 1.5룸형 30평방미터에서 50평방미터 사이가 됩니다. 이때는 0.7대이기 때문에 보통 85평방미터 이하에서 아파트는 무조건 한 대에 비해서 주차가 혜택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도시형 생활주택을 건축을 하게 됩니다. 매각단지는 도시형 생활주택하고 오피스텔이 혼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타입별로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타입이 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일단 2021년도하고 2022년도로 구분해서 매매를 보았습니다. 대부분 2021년도에 거래가 되었고요. 그 중에서 오피스텔입니다. 22.52평방미터, 이게 2021년도에 4건, 그리고 2022년도에 한 건이 거래가 되었고요. 단지 전체를 보아서는 그렇게 거래 횟수가 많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매각단지 2021년도 1월부터 2022년도 4월까지 월별 매매 현황입니다. 총 13회가 매매 거래가 되었습니다. 매각단지 전세 현황이 되겠습니다. 2021년도 6월달 17.6평방미터입니다. 이건 도시형 생활주택이 되겠고요. 2층인데 6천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2021년도 11월 달입니다. 22.51평방미터, 이건 오피스텔입니다. 4층이고 6,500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뒤에 보시면은 2022년도 1월 2건, 그리고 2022년도 2월 6층입니다. 역시 이것도 6,500, 대부분 6,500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매각단지 2021년도 1월부터 2022년도 4월까지 총 월세 현황입니다. 전체 거래 현황이 되겠고요. 뒤에서 22평방미터 타입에 대해서만 별도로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2평방미터 월세 현황입니다. 2021년도 1월입니다. 22.51평방미터이고요. 9층입니다. 보증금 300에 월 33만원. 그리고 2021년도 10월입니다. 22.52평방미터 3층입니다. 보증금 300에 월 35만원. 그리고 2022년도에 두 건이 있었는데요. 2월입니다. 22.51평방미터 10층입니다. 보증금 300에 월 37만원. 그리고 가장 최근인 2022년도 3월달이 22.66평방미터입니다. 8층이고요. 보증금 300에 월 38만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전국적인 매매 현황을 한번 개괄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년간 공동주택 매매 현황입니다. 여기에는 뭐 오피스텔, 주거용, 그리고 다세대, 연립, 아파트가 전부 망라가 되어 있고요. 2021년 4월부터 그리고 2022년도 3월까지 약 12개월 동안 거래 현황이 되겠습니다. 먼저 경기도입니다. 1년간 17만 7,957건이 거래가 되었고요. 가장 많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서울특별시입니다. 97,701건, 그리고 인천광역시가 되겠습니다. 62,117건. 대부분 수도권에서 거래가 많이 되었고요. 그리고 지방에서는 부산광역시가 51,775건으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충청남도는 1년간 37,877건이 매매 거래가 되었습니다. 1년간 물건별 매매 현황이 되겠습니다. 아파트가 가장 많이 거래가 되었고요. 47만 9,753회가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빌라인데요. 빌라는 17만 747건이 거래가 되었고, 그리고 오피스텔은 가장 적습니다. 56,297회가 매매 거래가 되었습니다. 물건별 매매 비율이 되겠습니다. 아파트가 67.88%고요. 그리고 빌라가 24.16%, 역시 오피스텔이 가장 적어서 7.97%의 매매 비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충청남도 시군별 1년간 매매 횟수가 되겠습니다. 가장 많이 거래된 곳이 충청남도에서 아산시입니다. 1년간 9,201회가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천안 서북구 8,989회가 거래가 되었고요. 그리고 천안 동남구 5,038회입니다. 그리고 서산시 4,119회, 당진시 순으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천안시 서북구 동별 매매 현황이 되겠습니다. 1년간 쌍용동이 가장 많이 거래가 되었는데요. 2338회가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매각 물건이 위치하는 두정동이 1591회, 그리고 불당동 1093회 순으로 매매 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두정동 단지별 매매 현황입니다.
가장 많이 거래된 곳이 극동 늘푸른입니다. 이게 167회가 거래가 되었고요. 그리고 주공그린 8단지입니다. 135회, 그리고 대우그린 118회, 우성 108회 순으로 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두정동 오피스텔만 거래 횟수를 정리를 했는데요. 가장 많이 거래가 된 곳이 세아스빌입니다. 20회가 거래가 되었고요. 그리고 스타팰리스 9회, 로아스텔 9회, 그리고 매각 물건이 위치하는 아크로텔 천안 두정이 1년간 4회, 그리고 브라지움 9차가 3회가 거래가 되었습니다. 앞에서 보셨던 두정동 오피스텔 차트의 평균 전세가율이 되겠습니다. 물론 전세 횟수가 1년간 그렇게 많진 않아서 딱히 그 표본으로서 약간 좀 부정확한 부분이 있지만 그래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가장 높은 곳이 브라지움 9차입니다. 전세 횟수가 2회밖에 안 되기 때문에 표준으로서는 조금 약간 부적절하긴 하지만 평균 전세가율이 119%입니다. 그리고 로아스텔입니다. 전세 횟수는 1년간 3회가 되겠고요. 그리고 전세가율은 평균 101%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스타팰리스 전세 횟수는 9회로서 상당히 적은 편은 아닙니다. 평균 전세가율은 99.1%가 되겠고요. 그리고 매각 물건이 소재하는 아크로텔 천안 두정입니다. 1년간 전세 횟수는 5회가 되겠고요. 평균 전세가율은 89%로 이 두정 안에서는 상당히 가장 낮은 축에 속하겠습니다. 참조하십시오. 본 매각 물건의 적정 시세는 6천 전후로 추정이 됩니다. 이유는 본 매각 물건의 단지는 두 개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A동, B동이 되겠습니다. 이 중에서 가장 선호하는 호가 남측으로 보이는 곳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북측, 그리고 세 번째가 단지 외곽을 볼 수 있는 라인들이 되겠고, 그리고 가장 비선호 호수가 단지 내부에서 막혀있는 구조가 될 것 같아서 가장 위치가 열악합니다. 그래서 6천 전후로 평가가 되겠습니다. 매각 물건 명세상 임차인, 임차기간이 2018년도 8월 18일부터라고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언뜻 보시면은 대항력이 있어 보이긴 합니다. 왜 그러냐면 최선순위 말소 기준권리가 2018년도 11월 16일 근저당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여기서 보시면 대항력을 갖추기 위해서는 전입신고가 되어야 하는데요. 이게 2021년도 8월 20일입니다. 그러면 대항력이 2021년도 8월 21일 0시부터 발생하기 때문에 2018년도 11월 16일 근저당에 대항할 수가 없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마 이렇게 보증금 2,500에 월세 25로 신고한 이유는 최우선 변제를 받으려고 했을 텐데요. 이게 경매개시 기입 등기가 2021년도 7월 13일입니다. 그래서 2021년도 7월 13일 이전에 전입신고하고 주택을 인도를 받았다면 최우선 변제를 받을 수 있었을 텐데 역시 경매 개시 결정 기입 등기 이후에 전입신고가 되어 있기 때문에 최우선 변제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기타 하자 있는 권리나 인수하는 권리는 없습니다.